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씨엔엠 뉴스입니다. 구로구가 화재와 같은 비상시를 대비한 대피 훈련을 실시합니다. 지역 내 공공이용시설을 대상으로 올해 말까지 진행한다는 계획입니다. 박준환 기자입니다.
발화가 시작되자 자욱한 연기가 건물 안을 뒤덮습니다. 직원들은 신속하게 진화활동을 시작하고 건물 내 남아있는 인명의 대피를 유도합니다. 미처 탈출하지 못한 이용객들을 대상으로 비상탈출 훈련과 함께 화재 진압을 위한 소화훈련도 진행됩니다.
준비한 대로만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았고요. 그다음에 소화전은 불길이 계속 했는데도 계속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. 그래서 좀 그런 두려움은 있었지만 그래도 이제 저희가 초기에만 잘하면 잘 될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.
이번 훈련은 복지관에서 발생한 가상화재를 대비해 직원들을 비롯한 어린이와 어르신 등 백칠십여 명이 훈련에 참여했습니다. 구로소방서는 펌프 차량과 소방관을 배치하고 구로보건소는 구급 차량을 지원해 실제 비상 상황을 대비했습니다.
사전 탈출로 확보라든가 소화기나 소화전 사용 방법, 또 비상 탈출에 관한 자원봉사자들과 같이 이런 훈련을 통해서 재난 대비에 대한 훈련을 통해서 피해를 최소화하고자 이런 훈련을 앞으로 분기에 한 번씩 실시할 예정입니다.
구로구는 올해 말까지 지역 내 공공시설을 대상으로 모의 훈련을 지속적으로 실시한다는 계획입니다. 씨엔엠 뉴스 박준환입니다.